푹푹 찌는 가마솥 찜통 더위, 이젠 두렵지 않다. 2012년 무더위 완전 all kill, 얼음처럼 차가운 매직 아이스. 아직도 더위 쫓으려고 비싸고 효과 없고 불편한 방법만 고수하십니까? 다 잊으세요. 무더위 때려잡는 획기적 매직 아이스를 두르기만 하십시오. 두르는 순간 목과 등을 타고 내려가 손끝, 발끝까지 온몸으로 퍼지는 짜릿한 차가움. 더위가 한 방에 날아갑니다.
어휴, 춥다, 추워, 추워.
정말 하나도 더운지 모르겠어요.
다른 어떤 것도 필요 없이 오직 딱 하나, 물! 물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뼛속까지 시원하게 매직 아이스. 전기도 없이 냉동실에서 얼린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차가울 수 있냐고요? 비밀은 특수 원단. 일반 원단보다 더 많은 물을 단숨에 쭉 빨아들이는 놀라운 흡수력. 그리고 흡수한 물을 오래도록 차갑게 보관하는 탁월한 저장력. 그래서 물과 함께 피부에 뜨거운 열을 밖으로 계속 배출시켜주는 놀라운 냉감 효과. 일반 수건과 똑같이 물을 붓고 비교해보니 시간이 지나도 계속해서 쭉쭉 내려가는 매직 아이스의 온도. 일반 상온이 아닌 뜨거운 고온에서도 차가워지냐고요? 물론입니다. 펄펄 끓는 100도씨 물에 넣었다 꺼낸 후 탁탁 털기만 해도 온도가 뚝뚝 떨어지는 매직 아이스. 정말 신기하다고요? 아직 놀라지 마세요. 많은 물을 흡수해도 축축하거나 흘러내리는 물 없이 만져보면 마른 듯 뽀송뽀송하고 물 한 방울 흐르지 않는 쾌적한 착용감은 물론 여기에 자외선 차단 효과까지. 매직 아이스 정품 마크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더운 집안에서 일하는 아내에게, 후덥지근한 사무실, 뜨거운 실내에서 근무하는 남편에게, 더위에 지친 자녀에게, 텃밭 가꾸시는 부모님께, 여행, 운동할 때도 온 가족 모두 매직 아이스.
매직 아이스 하니까 더운 줄 모르겠는데요.
지치지 않고 정말 시원해요.
이제 매직 아이스가 여름 더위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물만 묻혀서 목에 차고만 있으면 온몸으로 냉기가 쫙 퍼지면서 정말 뼛속까지 시원해집니다. 특히 이번에 구입하시면 가족 모두가 다 쓰고 남는 건 선물까지 할 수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총 11종 구성 모두를 다 가져가시는 거고요. 특히 더 넓어지고 더 길어져서 훨씬 더 시원하고 다양하게 쓰실 수 있는 그냥 대형이 아니라 특대형 전보 사이즈 매직 아이스까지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놓치시면 여름 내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매직 아이스 대형 사이즈 파랑, 분홍 한 세트에 중형 사이즈 한 세트를 시중가 39,800원에서 뚝 떨어뜨린 충격 특가 29,800원. 잠깐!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드리는 또 하나의 놀라운 특전. 더 넓어지고 더 길어진 매직 아이스 특대형 전보 사이즈 전격 증정. 여기에 자외선 차단 효과가 뛰어난 쿨토시 두 세트까지 더! 아직 끝이 아닙니다. 유용한 보관 케이스까지 파격적인 11종, 11종을 단돈 29,800원에 만날 수 있는 다시 없는 기회. 차가워지지 않는다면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 1년 내내 1500도가 넘는 용광로 옆에서 화끈화끈 비오듯 땀 흘리며 열심히 일하는 주물공장의 김병관 씨.
엄청 덥죠. 더운데 이 제품을 사용하니까 되게 시원하고 지금 다 동료들도 이 제품을 다 착용하고 일하고 있어요.
아이스 정말 시원합니다. 펄펄 끓는 100도씨 물에 넣었다 꺼낸 후 탁탁 털기만 해도 온도가 뚝뚝 떨어지는 매직 아이스. 매직 아이스를 착용하고 열화상 촬영 결과 확실히 차가워지는 피부 온도, 시간이 지나도 차가워지는 냉감 지속력까지. 이것이 바로 얼음처럼 차가운 매직 아이스의 위력. 숨이 턱턱 막히는 무더위, 뜨거운 불 옆에서 하루 종일 튀기고 버무리고 재래시장 튀김 경력 40년의 황정순 씨.
이거 착용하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그냥 간편해요. 그냥 물에만 적셔서 짜서 목에다만 두르면 너무 시원해요.
매직 아이스 정말 간편합니다. 전기 필요 없습니다. 냉동실에 얼릴 필요 없습니다. 오직 물, 물만 묻히고 자기만 하면 하루 종일 오싹오싹 시원시원. 일반 천보다 1.5배 뛰어난 물 흡수력. 하지만 마른 듯 뽀송뽀송하고 물이 흐르거나 옷이 젖지 않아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매직 아이스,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시원하게. 뙤약볕 아래에서 땀 흘리며 일할 때, 청소, 식사 준비 등 집안일 할 때, 더위에 지친 자녀들 공부할 때, 무더운 날 야구 관람할 때, 열대야로 도저히 잠 못 이룰 때, 등산이나 운동할 때도 매직 아이스와 함께라면 더위 싹, 자외선 뚝! 쓰면서 축축하거나 녹을 염려 없이, 쓸 때마다 새어나가는 돈도 없이 한 번 사두면 매년 여름 공짜로 시원하게 매직 아이스.
타오르는 태양, 쏟아지는 폭염, 잠 못 이루는 열대야. 2012년 무더위 물러거라. 얼음처럼 차가운 매직 아이스. 물만 묻혀주면 온도가 쭉 내려가는 강력한 냉감 효과. 펄펄 끓는 100도씨 물에 넣었다 꺼낸 후 탁탁 털기만 해도 온도가 뚝뚝 떨어지는 매직 아이스. 시간이 지날수록 온도가 계속 떨어지는 냉감 지속력까지. 전기 필요 없습니다. 냉동실에 얼리는 불편함도 없습니다. 오직 물, 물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24시간 차갑고 시원하게. 집에서도 야외에서도 일할 때도 남녀노소 누구나 매직 아이스. 자외선 차단 효과, 정품 마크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매직 아이스 대형 사이즈 파랑, 분홍 한 세트에 중형 사이즈 한 세트를 시중가 39,800원에서 뚝 떨어뜨린 충격 특가 29,800원. 잠깐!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드리는 또 하나의 놀라운 특전. 더 넓어지고 더 길어진 매직 아이스 특대형 전보 사이즈 전격 증정. 여기에 자외선 차단 효과가 뛰어난 쿨토시 두 세트까지 더! 아직 끝이 아닙니다. 유용한 보관 케이스까지 파격적인 11종. 11종을 단돈 29,800원에 만날 수 있는 다시 없는 기회. 차가워지지 않는다면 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